싯다르타는 다시 한번 거리로 나가기로 결심했다. 이번에도 왕은 신하들을 시켜 거리를 아름답게 장식하게 했다. 거리에는 돈 많고 젊고 아름다운 이들만 나와 있게 했다. 그러나 신들은 이번에는 몹쓸 병을 앓고 있는 사람을 빚어서 길가에 앉혔다. 왕자는 이 병든 이와 부딪혔다. 병든 이는 보기 흉하게 부풀어 오른 배와 앙상히 마른 손발을 드러내고 있었다. 그의 입에서는 괴로운 신음소리가 흘러나왔다. 그는 숨이 차 헐떡거리며 비틀비틀 걸었다. 구경꾼 사이를 비틀거리며 걸어가다가 나무토막처럼 꼬꾸라졌다. 수레꾼, 이 이상한 것은 무엇인가? 수레꾼은 신들에게 혼을 아끼어 대답했다. 이 이는 병들어 고통스러워하는 사람입니다. 하지만 이 사람 역시 강건하고 힘셌던 시절이 있었지요. 왕자는 불쌍히 여기는 눈길로 병든 이와 괴로워하는 모습을 지켜보았다. 이 사람만이 당하는 고통인가? 그렇지 않으면 모든 인간이 겪게 되는 운명인가? 아마도 우리 모두가 비슷한 괴로움을 치르게 될 것입니다. 병들문 이 세상을 무겁게 내리누르는 재난이지요. 싯다르타는 다시 떨었다. 그는 심한 고민에 쌓여 생각했다. 인간은 병이 든다. 병이 들어 헐떡거린다. 그런데도 사람들은 즐거워한다. 사람들은 자신만만하게 지낸다. 병들미 그들 주변에 어디엔가 도사리고 있다.
공격 날짜를 기다리며 말이다. 그런데도 저들은 여전히 웃고 떠들고 즐거워한다. 수레를 돌려라. 궁전으로 돌아가자. 오늘 산책은 이곳으로 끝났다. 그는 고통스러운 생각에 휩싸여 궁전으로 돌아왔다. 모든 즐거움이 모든 고통으로 변했다. 그의 혼은 어둠 속에서 꽃잎을 닫아버리는 꽃처럼 안으로 굳게 닫혀졌다. 왕 숫도다나는 아들의 영혼이 침울해지는 것을 알아챘다. 숫도다나는 수레꾼을 불러 그 까닭을 물었다. 수레꾼은 싯다르타가 마주쳤던 늙은이와 병든이의 이야기를 올렸다. 왕은 비탄에 빠지기 시작했다. 그는 자기와 왕위가 아들로부터 버림을 받기 시작했다는 것을 느꼈다. 아들은 그에게서 떠나가 버릴 것이다. 왕은 침착성을 잃고 화를 냈다. 신하들을 불러 늙은이와 병든 이를 거리에서 옮겨내지 못한 것을 힐책했다. 거리를 건강하고 아름답게 꾸미라고 다짐했는데 신하들은 왕의 힐책을 이해할 수가 없었다. 그들은 거리 어디에서도 병든이나 늙은이를 보지 못했다. 왕자가 부딪혔다는 두 사람을 그 누구도 본 일이 없었다. 왕 숫도다나는 아들이 그의 곁을 떠나는 것을 견딜 수가 없었다. 아들을 잡아두기 위해 세상의 온갖 진귀한 즐거움을 찾아 제공했다. 그러나 그 어떤 즐거움도 아들을 행복하게 하지 못했다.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었다. 왕은 생각했다. 그러면 아들을 다시 한번 거리로 나가게 하자. 이번만큼은 그가 잃었던 즐거운 영혼을 다시 찾게 해주리라. 거지와 병든이와 늙은 사람과 불구자들을 다른 곳으로 옮기도록 하라. 이번에는 정말 물샐 틈 없이 해야 한다. 그는 심지어 수레꾼을 갈아 훨씬 더 똑똑한 마부로 바꾸었다. 신하들은 온 힘을 다해 거리의 구석구석을 살피고 조사했다. 자, 이번엔 실수가 없으리라.
왕자님의 혼을 산란케 할 골칫거리는 이제 하나도 없다. 그러나 하늘의 신들은 다시 죽음을 빚어보냈다. 네 사람이 관을 운반하고 여러 사람이 울며 관의 뒤를 따라갔다. 싯다르타와 수레꾼은 이들이 운반하는 검은 죽음과 부딪혔다. 그러나 신하들은 여전히 아무것도 보지 못했다. 수레꾼, 저것은 무엇인가? 저들이 들고 가는 것은 무엇인가? 왜 저들은 검은 옷을 입고 흐느끼며 가는가? 수레꾼은 대답하지 않으려고 했다. 그러나 혼이 어지러워졌다. 저것은 죽음입니다. 죽음은 아무것도 갖지 않습니다. 지식도 감정도 숨쉼도. 죽음은 한 토막 나무이며 한 줄기 마른 풀입니다. 아무런 의식도 없으며 즐거움이나 괴로움도 벗이나 적도 남지 않습니다. 왕자는 고통으로 몸을 떨었다. 죽음이란 누구에게나 오는 것인가? 아니면 저 사람에게만 덮쳐온 것인가? 누구에게나 옵니다. 살아있는 모든 것에 옵니다. 천한 것이든 귀한 것이든 누구나 태어나면 죽음이라는 것도 함께 타고납니다. 싯다르타는 공포를 느꼈다. 심한 혼란 속에 던져져 수레에 몸을 기댔다. 죽음이란 것이 모든 사람에게 오고 있다. 모든 이가 죽음과 함께 살고 있다. 그런데도 저들은 공포를 느끼지 않는구나. 조금도 무서워하지 않고 즐겁게 희롱하고 있구나. 죽음을 아무 일로 여기고 있구나. 돈으로 희롱하고 여인으로 희롱하고 어여쁨으로 희롱하고 수천 가지 하찮은 방법으로 삶을 희롱하며 즐거워하는구나. 수레를 돌려라. 집으로 돌아가겠다. 수레꾼은 비로소 정신을 차렸다. 왕의 명령을 기억해낸 그는 수레를 몰아 숲으로 달려갔다. 숲에서는 싯다르타의 오랜 친구 우다인이 기다리고 있었다.
수도다나가 시켜서 온 것이다. 우다이는 수많은 여인들을 모아놓고 있었다. 이 여인들의 매혹적인 춤과 노래는 남자들의 마음을 얼마든지 사로잡고도 남음이 있었다. 이 여인들은 남자들과 벌인 사랑의 게임에서 한 번도 실패한 일이 없었던 여인들이었다.